건설사 시공품질 향상에서 주거환경 개선까지 혁신적인 태스콘 4세대 HEMS가 새로운 홈에너지 관리의 시대를 엽니다. 통신망을 이용한 원격 검침의 2세대를 지나 시공품질 개선과 에너지 낭비 방지 기능이 추가된 3세대를 넘어 보다 진일보한 태스콘 4세대 HEMS는 난방 분배기 연동 기술, 전력 품질 연동 시스템, 에너지 체크 시스템 등 지능형 부가 기능을 확장하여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관리해서 시공사와 입주자의 불만사항을 싹 해결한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죠. 태스콘 HEMS의 난방 분배기 연동 기술은 건설 시공사의 하자 보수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으며 입주자는 난방 계절이 시작되기 전 사전 점검으로 세대의 난방 에너지 낭비를 줄이고 쾌적한 난방을 실현할 수 있답니다. 각 층간의 유량값을 체크하여 유량 조절 밸브 및 분배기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하고 분배기 누수 경보를 시스템과 연동하여 인테리어 훼손, 타세대 피해 발생 등의 2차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지역 난방 및 개별 보일러와 분배기 시스템을 연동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래서 기존에는 불가능하던 보일러 정상 작동 여부를 언제든지 즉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와우! 놀랍죠? 태스콘 HEMS의 지능형 자동 미세누수 감지 시스템은 미세한 유량 흐름이 생겨도 바로 감지가 가능한 기술로 건설 시공 품질 향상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매입 배관의 미세누수의 점검도 가능하며 수도, 온수, 열량계의 미세한 유량 흐름, 즉 물량 40ml만 발생하여도 감지가 가능하답니다. 놀랍죠? 원격 검침 계량기 설치 시 입출력 방향이 달리 시공될 경우 에너지 사용량을 정확하게 검침할 수 없죠. 태스콘의 원격 검침 계량기는 역방향 감지 기능으로 알람 정보를 HEMS 시스템에 전송하여 설치 오류를 즉시 인지할 수 있어 입주 전 사전 점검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태스콘 HEMS의 무극성 전원통신 기술은 원격 검침 통신장치 시공 품질 개선 및 시스템 안정화를 구현하였죠. 분배기에 에어포켓이 발생하면 난방의 효율이 크게 떨어지게 되죠. 태스콘 HEMS의 에어포켓 감지 기능은 열량계를 활용하여 난방수의 온도차와 가동 시간을 분석하기 때문에 에어포켓을 효과적으로 감지한다는 것. 아, 대단하죠?
태스콘 HEMS 유량 오용 방지 기능은 건설 시공 완료 후 시운전을 해서 입주 전 기간에 낭비되는 유량을 미리 감지하여 조치함으로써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는 거죠. 와우! 고의적으로 자력을 이용하여 검침 오류 현상을 일으켜 계량기를 조작하는 경우 태스콘 HEMS의 자기장 감지 기능을 통해서 조작 여부를 판단할 수 있어 요금 시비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태스콘 HEMS의 열량계 온도 센서 이상 감지 기능은 열량계 센서의 설치 오류나 단선을 감지하고 단락 위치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경보를 발생하므로 즉각적인 조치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럼으로써 입주민의 난방요금에 대한 민원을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태스콘 HEMS는 세대별 에너지 사용량과 요금이 실시간 확인이 가능하고 매월 1일 사용량이 리셋되어 현월 사용 요금이 표시되어 능동적 에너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태스콘 HEMS는 고조파 필터와 원격 검침 기술이 접목되어서 더 안정적이고 고품질의 전력 상태를 관리하고 유지하게 됩니다. 혁신적인 에너지 관리 시스템으로 누구나 살고 싶은 주택 환경의 시작. 고품격 주거 환경을 추구하는 홈에너지 관리 시스템 태스콘 HEMS.